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겨우 두세 시간 자고 나면 얼굴이 푸석해지고 하루 종일 무기력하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피곤함이 아닙니다. 수면 부족은 주름, 기미, 기억력 저하, 면역력 약화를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가져오는 노화 가속 스위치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일찍 자세요가 아니라 깊은 잠을 부르는 구체적인 습관과 잘 알려지지 않은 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오늘 밤부터 바로 더 젊어지는 수면 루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 탄력의 핵심인 콜라겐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집중적으로 재생됩니다. 이 시간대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주름과 탄력 저하가 빨라집니다. 단순한 잠의 양이 아니라 깊은 수면 단계가 중요한 이유죠. 또 멜라토닌은 단순한 수면 호르몬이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수면 부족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고 활성산소 제거 능력을 떨어뜨려 세포 노화를 가속합니다. 게다가 깊이 자는 동안 면역세포는 손상된 DNA를 수리하는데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이 복구 시스템이 무너져 암과 만성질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깊은 잠을 위해서는 남들이 잘 모르는 몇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첫째, 자기 전 심부 체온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체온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족욕이나 온찜질로 심부 체온을 살짝 올렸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하면 깊은 잠에 들기 쉽습니다. 둘째, 밤의 공기질을 관리해야 합니다. 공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으면 뇌가 얕은 잠에서 깨어나기 때문에 창문을 1cm 정도 열어두거나 공기청정기 선풍기를 약풍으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뇌의 배수로라 불리는 글림프틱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낮에 20-30분 햇빛을 쬐어 수면 호르몬 리듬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넷째, 자기 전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취침 직전 당분을 먹으면 혈당이 요동치면서 새벽에 깨기 쉬우니 자기 2시간 전 삶은 달걀이나 호두 같은 단백질 지방 간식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귀와 눈의 빛, 소리를 최대한 차단해야 합니다. 시니어는 작은 빛과 소리에도 쉽게 각성되므로 암막 커튼, 빛 차단 안대, 화이트 노이즈 기기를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습관을 하루 루틴에 넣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발코니에서 햇빛을 쬐어 멜라토닌 리듬을 맞추고 저녁 8시 30분에는 15분 정도 족욕을 합니다. 9시부터는 스마트폰과 TV에 블루라이트 차단 모드를 켜고 9시 30분에는 단백질 간식을 먹되 물은 200ml 이하로만 마십니다.
10시에는 창문을 살짝 열어 환기하고 조명을 최소화한 뒤 10시에서 10시 30분 사이에 안대와 귀마개를 착용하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죠. 수면은 최고의 노화 방지제입니다. 오늘부터 깊이 자는 습관이 10년 후에 당신 얼굴과 건강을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실버헬스톡톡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삶을 함께 이어가세요.